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.
근데 모든 사람들이 이제 조상님 대우를 하고 살지는 않잖아요.
그렇죠.
네, 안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기는 한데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이런 분들은 조상님 대우를 꼭 해야만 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?
꼭 해야만 한다 하면은 그거는 너무 이제 고정적으로 딱 박아 놓게 되는 이야기니까 조금 그렇고, 꼭 해주면은 좋은 사람들이다. 되도록이면 이제 꼭자가 들어가면은 이런 이제 무속에 연관된 신령님들 또는 조상님들하고 이렇게 이제 연관성을 믿으시는 분들이 이제 꼭 하겠죠. 절대 이제 무속하고 연관되어 있는 종교적인 믿음이 없으면 꼭 안 합니다. 절대로 안 해. 절대로 안 해. 그냥 꼭 안 해. <laughs> 전보로 가지도 않고 안 해. 근데 이제 이쪽 불교나 무속하고 또 조상님, 신령님들, 신이라는 존재를 이렇게 이제 믿는 분들은 이제 꼭이 아니라 해주기만 해도 좋아질 수 있는데, 어떤 사람들이 이런 이렇게 조상님 대우를 해주면 이렇게 좋으냐, 되도록이면은 이런 분들은 좀 꼭 해주면 좋겠다. 뭐 조상 내력이 좀 있는 분들, 예를 들면은 뭐 큰아버지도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오래 못 살고 돌아가시고, 아버지의 동생도 술 드시고 왔다 갔다 하시다가 비관해가지고 자살하고, 그냥 이모가 또 이제 비관해서 또 자살을 했다는 둥, 험난하게 또 좋지 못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은 분들, 집안 내력도 이제 그렇게 많은데 자기 인생도 살아가는 게 보니까 잘 안 풀려. 안 풀리고 또 꿈자리도 사납고 심란하고 이런 분들이 조상대우를 해주면은 당연히 덕을 보고 좋지요. 또 자기 하는 사업도 안 되고 승진도 안 되고 뭐 금전도 안 모아지고 자꾸 신경은 예민하고, 이런 분들이 조상대우를 해주면 좋은 선생님 만나서 조상대우 천도제만 잘 해주면 분명히 덕 봅니다. 이런 분들이 좀 되도록이면 해주면은 조상님 대우를 해주면 좋다. 이렇게 이제 잘 그 조상님 대우를 해주고 나서 일이 잘 풀리고 좀 이제 시끄러운 일도 좀 일어나지 않고 하면은 자기들이 느낀단 말이에요. 느끼면은 이제 열심히 또 이렇게 살고 해서 그 다음 해에 또 잘 됐으니까 저절로 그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또 정성 들이고 또 잘 되고, 그럼 자기들이 가서 또 저절로 또 조상대우 해드리면 조상님들이 해마다 해마다 천도가 되고 해마다 해마다 정성을 받으니까 사람으로 살았을 때에 이런 미련을 이런 것들이 사라지겠죠. 엷어지면서 점점 점점. 그러니까 편안해지고, 쉽게 말하면 조상이 편안해야 산 사람도 편하다. 이런 논리와 이제 똑같은 건데, 잘 되면은 자기들이 해마다 해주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한번 해주고 나서도 한번 해준 무속인이 좀 불량무당이거나 좋은 일을 덕을 입히지 못하는 무속인이면 한번 하고 에이 속았다, 굿해도 효험이 없다, 이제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. 근데 효험을 보고 잘 된다면은 그런 분들은 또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꾸준히 해주면 본인들도 편안하고 본인들 자손들도 잘 풀릴 수 있고 좋은 점이 그런 점입니다. 아무튼 잘 풀어주면 덕을 볼 수 있습니다. 험난한 조상을 가지신, 내력을 가지신 분들께서. 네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험난한 조상의 이제 내력을 가지신 분들 또는 뭐 본인들이 잘 안 풀리신다고 생각을 하면 조상 대우를 해주시면 잘 풀리실 것 같습니다. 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